안녕하세요, 이지조입니다. 어, 오늘은 세라밴드의 CLX라는 밴드를 가지고 운동을 할 건데요. 기존에 있는 세라밴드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루프라고 하는데요. 이 루프가 아홉 개로 연결돼서 하지와 상지 쪽에 자연스럽게 연결시킬 수 있어 운동의 효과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첫 번째 파트는 하체 강화 운동 시간입니다. 자, 마지막에 있는 루프를 다리 한쪽 다리에 껴주세요. 자, 이렇게 허벅지에 낀 상태에서 나선형 방향으로 안에서 바깥입니다. 안에서 바깥으로 감으면서 내려가 주세요. 자, 보이시나요? 그러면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오게 돼요. 안에서 바깥으로 나선형 방향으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자, 다섯 가지 동작 연결할게요. 첫 번째 동작은 한쪽 다리에 체중을 실어서 그대로 원을 그려줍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다리를 벌려서 스쿼트. 자, 무릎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한 상태, 발끝과 무릎이 같은 쪽을 바라보게 하세요. 자, 세 번째 동작은 그대로 발을 뒤로 힙 익스텐션. 균형을 잘 잡아야겠죠? 지지하고 있는 다리는 계속해서 고정한 상태에서 중심을 잡아주시고 움직이는 다리는 그대로 뒤쪽을 향해서 쭉쭉 뻗어주세요. 네 번째 동작은 플로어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동작은 combination 스쿼트, 힙 익스텐션. 네 번. 자, 이렇게 다섯 번 반복하는 겁니다. 총 다섯 동작을 다섯 번. 자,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자, 준비 시작. 자, 두 번째 세트. 집중하고 두 번째는 스쿼트.
자, 세 번째 hip extension. 자, 네 번째 floor touch. 자, 다섯 번째 콤보. 하, 자, 세 번째 다 들어갑니다. 삼 세트. 자, 호흡하시고. 자, 아무래도 버티고 있는, 고정하고 있는 다리는 계속해서 stability, 안정성을 확보해야 하고 움직이는 쪽은 강화를 더 집중해야겠죠? 서로 다르게 목적을 두고 운동하시면 됩니다. 시작! 자, 이번엔 반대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그대로 밴드를 빼서, 자, 반대쪽 다리 끼시고, 자, 밴드를 안에서 바깥쪽으로 나선형 방향으로 감아주세요.
자, 여기서 팁이 있습니다. 감다 보면 길이가 조금 넓 크게 있을 때는요, 어, 이거는 이제 하나의 옵션으로 방법을 안쪽 고리에 걸어주시면 됩니다. 굳이 이렇게 많이 하지 않아도 되니까 똑같이 감은 상태에서 길다 싶으면은 밴드를 안쪽 두 번째 고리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자, 시작할까요? 힙 서클. 자, 두 번째 스쿼트. Hip extension 세 번째. 중심. 자, 엉덩이. 자, floor touch. 자, combination 스쿼트, floor touch. 오케이. 와. 자, 다시 한번 두 번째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세라밴드에서 작용하는 서로 당기는 힘에 대해서 대항하려고 하시고요. 운동하시면서 감겨있는 다리는 고정으로 안정성 확보, 계속해서 중심을 잡아서 예, 근육을 안정화시키고요. 움직이는, 당기는 쪽에 있는 다리 쪽은 좀 더 강하게 액티비티하게 움직이려고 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 자, 아무래도 처음보다는 두 번째가 좀 더 힘이 잘 생기죠? 자, 스쿼트. 세 번째, 다리 뒤로 보내기. 자, floor touch. 자, combination, 스쿼트, 터치. 화이팅!
오케이, 와. 자, 마지막 삼 세트죠? 자, 세 번째 세트도 자극을 받을수록 여러분 더 집중을 해야 하는 거 잊지 마시고 마지막 세트 진행합니다. 화이팅! 시작! 자, 플로어 터치. 자, combination. 자, 마지막까지 힘내시죠? 저 선생님들이 잘해야 좋은 정보를 고객들한테 알려줄 수 있습니다. 둘. 오, 와, 너무 힘드네요. <laughs> 자, 지금까지 세라밴드의 CLX 운동 시간이었고요. 밴드를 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운동했을 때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는 많은 논문들에 나와 있습니다. 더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더 큰 효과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점들이 있으니 밴드를 활용해서 운동하시길 어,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프로그램은 교육용으로 해서 선생님들한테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어, 국민건강보험공단 운동사들에게 전달된 프로그램이고요. 증명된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이 좀 더 고객들한테 어, 좋게 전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